1907년 의병운동의 전개와 좌절. 이번 차시 학습 목표입니다. 1907년 의병의 쇠퇴와 이후의 상황에 대해 설명할 수 있으며 당시 의병의 배경과 전개 과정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1907년 8월 1일 서울시위대 대장인 참령 박승환이 자결을 합니다. 대장 박승환의 자결로 인해 서울시위대 군사들은 일본과 전면전에 나서게 됩니다. 그렇다면 참령 박승환은 왜 자결한 것일까요? 박승환 자결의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을사조약 체결 이후의 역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을사조약 체결 이후에 일본이 대한제국 외교권을 완전히 빼앗았지만 고종은 갑오개혁 이후부터 궁내부라는 기구를 별도로 만들어서 통치를 했습니다. 이 궁내부의 권력은 일본도 완벽하게 장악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통감 이토 히로부미와 일본이 내각과 외교권을 장악했는데도 고종은 아랑곳하지 않고 이 궁내부 속에서 행정권을 별도로 발동을 했고, 그리고 만국평화회의가 열리던 네덜란드 헤이그라는 곳에 헤이그 특사를 파견해서 일본의 대한제국 그 외교권 박탈을 비판하는 밀사 외교 활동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걸 보고 이제 일본이 고종을 강제 퇴위시켰던 것이죠. 이 원래 궁내부는 갑오개혁기에 군주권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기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은 내정에 간섭하지 말고 궁 안에 있으면서 내정에 간섭하지 마라, 이런 뜻으로 만든 기구였는데, 역으로 고종은 이 기구를 통치의 기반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한제국이 수립되면서 황제의 전제권을 강화하게 되면서 그 권력의 기반을 궁내부에, 내각에 있었던 별도의 내부나 법부나 뭐 이런 부서들보다는, 탁지부나 이런 부서들보다는 궁내부를 중심으로 통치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제의 외교권 박탈과 통감부 설치 이후에도 궁내부는 여전히 일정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 다음 질문의 답을 생각해 보세요. 을사조약 이후에도 고종은 일정한 통치권을 발휘하며 일제에 대항할 수 있었습니다. 그 기반이 되는 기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국내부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1907년에 일어났던 의병운동의 시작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령 박승환이 자결을 하면서 이제 군인들이 합류를 하게 됩니다. 군인들이 합류하게 되면서 그전과는 전투 양상이 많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의병에 대한 탄압도 그만큼 강해지게 됩니다. 박승환 자살 이후 원주 진위대 군인들도 봉기를 하게 되는데 전국의 진위대들이 곳곳에서 봉기를 하게 되면서 의병의 양상도 엄청나게 강해지게 되었던 겁니다. 이제 유생들이 주도를 하고 그리고 뭐 노비들이나 일부 포수들이 전투를 하던 이런 양상이 아니라 해상 군인들이 의병에 합류했기 때문에 그 전투의 양상이 엄청나게 강해지고 상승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의병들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13도 창의 대진소라는 의병 본부가 성립을 하게 됩니다. 이 13도 창의 대진소라는 것은 전국의 13도의 의병의 총본부를 만들고 총대장을 만들었다는 의미입니다. 13도 창의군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원래는 이인영이라는 유생이 관동창의군이라는 부대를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동창의군과 호위와 민긍호라는 의병장들의 부대 등등이 연합을 해서 자, 다른 지역도 다 끌어들여서 이렇게 산발적으로 싸워서는 일본을 이길 수가 없으니까 뭉쳐서 일본에 대항하자라는 뜻으로 13도 창의대진소라는 것을 1907년 11월경에 결성을 하게 됩니다. 그 집결지는 경기도 양주였습니다. 그래서 양주에서 결성을 하고 13도 창의 대장에 이인영이 올랐고, 그리고 총 48부대, 그리고 부대는 1만 명 정도였다고 추산을 하는 대규모 의병부대가 만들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13도 창의군을 어떻게 하려고 했느냐? 기본적으로는 서울 탈환 작전이라는 것을 계획을 합니다. 일제 지배기구였던 통감부를 타격을 하고 을사조약, 정미7조약 등의 조약들을 다 없애자고 하면서 공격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을사조약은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했던 조약이고요. 정미7조약이라는 것은 정미년, 즉 1907년에 맺어졌던 7개의 조약이라는 뜻인데요. 정미7조약에서는 대한제국의 내정권까지 간섭을 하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었고, 정미7조약의 부속각서로 군대 해산이 이루어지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약들을 완전히 무산시키자라는 것이 명분이었던 거죠.
다 없애자고 하면서 공격을 준비하게 되는데, 이거 결국은 이제 패배를 하게 됩니다. 자, 이게 한번 패배하고 나서 이제 기세가 꺾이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또 유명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무렵에 총대장 이인영이 부친상을 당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이인영이 갑자기 귀향 결정을 내려버리게 돼요. 네. 그러니까 이인영은 원래 사실은 의병 활동을 하기 직전에도 부친이 되게 위독했기 때문에 의병을 하기 힘들다라는 그 고민까지 했을 정도로 부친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갑자기 부친상을 당해버리니까 이인영이 귀향을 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인영은 이제 귀향하는 과정에서 의병의 의조, 의를 중지하라 라는 통문을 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모에게 불효하는 것은 나라에 불충하는 것과 같고, 나라에 불충하는 것은 부모에 불효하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충과 효는 둘이 아니라 하나다. 이것이 하나이니 나는 3년상을 마치고 재기하겠다 라는 말을 남기고 귀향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이인영이 이제 어찌 보면 갑자기 귀향을 해버리게 되니까 1908년 5월경에 허위가 총대장이 되어서 다시 진격작전을 계획까지 했지만 결국은 실현하지 못하고 무산되었고 서울에서는 진격작전이 중지되었던 겁니다. 요컨대 13도 창의대진소의 싸움은 1908년 5월쯤 되면 거의 끝나게 되어버렸던 것이죠. 그러나 지방진위대 전투, 또 민병들이 일어나게 되면서 전국적으로 의병투쟁이 활발하게 전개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전국적인 의병항쟁이 전개되게 되는데요. 13도 창의대진소가 무너졌지만 1908년이 되면 충청도, 경상도, 평안도, 강원도 등등 전국 각지에서 의병활동이 강세를 보이게 됩니다. 특히 1909년 정도 되면 전라남북도의 의병운동이 압도적으로 활발하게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 의병운동의 큰 두 가지 줄기는 앞 시기는 13도 창의대진소였고 뒷시기는 전라남도의 호남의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병은 양반 유생, 양인층 농민, 천민, 군인, 상인 등 다양한 직업과 계층의 사람들이 참여한 전계층적 항쟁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1907년부터 약 5년간 참여했던 의병의 숫자는 일제 군경 기록에 의하면 약 14만 명 정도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희생자 수는 사망자 17,698명, 부상자 3,648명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의병운동이 왕성하게 벌어지고 있을 때 일본군이 이걸 가만히 보고 있지 않겠죠. 그래서 의병운동을 진압하려는 작전을 세웁니다. 특히 1909년 정도 되면 가장 강성했던 것이 바로 호남 지역 의병이었기 때문에 일제가 이를 진압하기 위해서 남한대토벌 작전이라는 것을 실시하게 됩니다. 여기서 남한은 뭐 지금의 남북한 이런 게 아니라 호남 지역을 가리키는 것이었죠. 당시 정확한 용어는 남한 폭도 대토벌 작전이었습니다. 일제는 이렇게 의병을 폭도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이 작전을 실시하면서 1909년 9월 1일부터 두 달에 걸쳐 작전을 실시하는데 대규모 병력을 동원을 했고 경찰과 헌병대까지 동원된 군경 합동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전의 특징은 전라도라는 일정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밀집 수색하는 그 작전을 펴는 겁니다. 이걸 교반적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의병만 공격한 것이 아니라 의병들이 이제 주민들과 연계해서 유격전을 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역 주민들이 보초도 서주고 밀정 역할도 해주고 일본군이 들어오면 알려주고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병들이 지역 주민들과 연계해서 많은 작전들을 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유격전의 기반도 여기서 가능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군이 남한대토벌 작전 와중에 지역사회에서 의병을 도와준 사람들을 응징하는 일도 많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지역 주민과 의병의 연계가 자연스럽게 이 남한대토벌 작전으로 인해서 끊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남한 대토벌 작전의 결과 420명의 의병이 사망을 했고 1687명이 체포되고 의병장 23명이 처형당하게 됩니다. 호남 지역 의병이 사실상 거의 몰락을 하게 되죠. 이 작전으로 인해서. 그래서 의병투쟁의 중심이 호남에 있다가 황해도로 이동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경상도, 강원도 접경에서 일부 부대들이 저항을 지속하게 되고 1910년을 기점으로 전체적으로 퇴조 국면으로 가게 되었던 겁니다.
남한대 토벌 작전 이후에 대단히 의병 활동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1910년에서 11년 정도 되면 만주 지역과 연해주 지역으로 의병들이 망명을 하게 되었고요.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 홍범도 장군이었습니다. 그리고 국외 의병으로 망명한 사람들 중에는 강기동 의병장은 연해주로 넘어가려다가 원산에서 체포되어서 체포가 되게 되고, 또 국내 중요한 의병 세력들이 국내에서 정리가 되어버리고 만주나 연해주 등 외국에 가서 독립운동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양상이 변해갔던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한반도에서 싸우던 의병장이 있었는데 최응원이라는 의병장이었습니다. 그는 경기도, 강원도, 황해도 등지에서 투쟁을 지속하다가 결국 1915년에 체포되고 사형을 당하게 되면서 의병의 투쟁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마무리 정리를 하면 1907년에 고종태위와 군대 해산을 반대하면서 일어난 의병의 성격은 기본적으로는 당시 빼앗겼던 국권을 회복하기 위한 목적이 강했습니다. 반면 유생층들 같은 경우에는 효를 다하기 위해 고향으로 내려간 이인영처럼 성리학적 의리의 회복을 목표로 하기도 했습니다. 참여층은 1905년에 있었던 을사의병보다 더 많아지게 됩니다. 계층도 다양화되었고요. 그 유생이 있고 관료도 있고 농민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참여 주체들이 의병의 활동을 하게 되고 또 지향도 다양해지는 것이 이 시기 의병의 특징이자 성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